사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과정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어머님들이 당장 막 잘하고 싶으시잖아요. 뺑뺑이를 엄청 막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를 막 엄청 돌렸어. 그래서 가면은 다 죽었어 이럴 것 같은데 정작 시험 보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애들이 너무 많은 거죠. 우리 여기 대치에는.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우리가 결과에 초점을 맞출 때가 있어야 되고 과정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결과를 내는 사람 누구죠? 아이들이잖아요. 누가 제일 괴로워요? 애들이 제일 괴롭습니다. 사실 학원에 가도요, 공부 잘하는 애 제일 쳐주고요. 학교에서도 공부 잘하는 애 제일 쳐주고 친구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너무 괴로운 거죠. 왜? 일 등 외에는 다 우리나라는 어느 순간 약간 실패자처럼 이야기를 하고 일 등도 더 잘하는 애가 있잖아요. 지나친 어떤 경쟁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럴 때 결과를 내는 거는 아이들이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보다는 결과에 대해서 방점이 있다면 어머님들은 이 길이 길잖아요. 일 학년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수능까지 해서 대입까지 가면 마라톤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프 마라톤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가기 위해서 과정에 대해서 어머님들이 굉장히 집중하셔야지 어머님도 행복하고 우리 애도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도 학습을 한다. 저희들은 이제 그래서 과정에 대해서 제대로 잘한다. 그리고 이제 방향성을 잡고서 이제 step by step으로 가야 되겠죠. 통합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저희 학원에서는 주 일 회로 회의를 하고 선생님들이 세 가지씩으로 피드백을 하시는 분들의 유형이 있어요. 어떤 분은 데일리로 피드백을 계속 하시는, 수업이 끝나면 무조건 피드백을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선생님은 주간에만 한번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한 달이 지나고 나면 한 번 정도 전화하시는 분이 있어요. 다 괜찮아요. 뭐 선생님 성향에 따라서 하지만 꾸준하게 계속 그 스텝으로 가야 되고.